야, 야, 근데 이거 노래가 댕멋있음.
나 죽어, 나 죽어.
야, 궁 써! 지금 궁 쓰고 가, 걍! 아. 어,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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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아니, 무슨 공 쓰고 죽어야지. 괜찮아.
어, 서준아. 아, 야, 서준이도 잘했어. 야, 서준아, 너 진짜 잘했어. 야, 이 자식아, 파이어다! 응, 죽었죠?
서준이보다 내가 못했다.
죽었죠?
야, 빨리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왜 그래, 우리 팀한테.
어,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파이어!
에이지. 내가 널 잡아먹으러 왔어.
간다.
달리기가
파이어! 컷. 오케이.
역전 드라마를 보고 있다.
역전 드라마 들어가자! 오!
나는 엠버다. 야, 나는 인생 처음으로 다 오래 살아남아. 그래, 무슨 엠버야.
야, 인생 처음 실화? 어?
잠깐만, 인생 처음으로 다 오래 살아남아.
야, 이거 이기면은 너 진짜?
야, 제이가 역전 엠버래. 아니, 분명 너무.
오! 안 돼! 야! 야, 이거 비기기라도 해야 된다. 비기기라도.
아니, 에버임. 아니, 내가 숫자부터 죽이자. 일단 숫자부터 죽여야 돼. 숫자기 한 명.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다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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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야, 일단 이제 파이퍼한테 갈게.
어, 야, 뭐해?
연세는 무조건 보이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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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파이퍼, 파이퍼 맞지마, 파이퍼 공짜. 파이퍼 공 내가 빼놨어. 어, 잠깐만, 나 안 죽인다, 죽인다.
왜 나한테만, 나만 죽는 건데, 왜?
야, 근데 우리 다시 야, 일단 파이퍼 맞지마, 파이퍼, 파이퍼한테만 맞지 마세요, 제발. 얘, 나 무서워다 너네랑 같이 다니고. 야, 파이퍼 그러다 역전 드라마 찍어, 파이퍼가. 나 저번에도
맞아. 아니, 야, 너네 뭐 하냐고! 걔 겁나 귀여워. 안 돼! 야야야야야, 지금이야, 고체! 오케이! 지금 고체해서 그냥 다구리 까서 죽여! 어! 제발 이기자! 아니, 야, 제이야, flag 좀 세우지 마, 제발.
다이아만 안 죽으면.
어, 가자! 아! 와, 씨! 야, 씨. 야, 야, 어떡해?
왜냐면 빨리 일보다니 그냥 써. 그래서 죽이는 게 더 나아.
오케이? 야, 역전 드라마 들어가자!
뭐해?
어, 어?
어, 잠깐만!
아! 너무 아쉽다.
나 시작할래.
와, 야, 진짜.
나 레디동기.
야, 너무 아쉽다.
너무 재밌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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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재밌다.
너무 맛있다.
오케이, 갑시다. 와, 야, 근데 진짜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어, 이거 우리가 됐다. 팽있다.
아, 팽 있어. 팽 너무 찍을 거야.
나 팽이랑 이랑 파이터야.
야, 그로 나와라. 너 뭐해? 왜 에모를 날리고 있냐고.
재밌잖아. 어, 잠깐만, 틱 재밌는데? 어, 농락하는지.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오, 틱 겁나 재밌네. 야, 농락, 그만 좀 해. 농락하다 우리가 져.
맞아. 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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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야, 나, 야, 나 괜찮으니까 저기 애들가 들어와, 애들가 들어와 하는 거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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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야? 야, 우리, 어, 감히? 오케이.
여기 농락하는 거 맞냐?
어, 어, 야, 야생이 원숭이가 출몰! 오케이! 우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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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벌레 잡으러 가 에프킬라를 만든 게 아니라, 야, 우리를 죽이려고 에프킬라를 만들었어, 저 자식은. 야, 우리를 죽이려고 에프킬라를 만들지 마라! 야, 야!
야, 애들아 봤냐?
야!
야, 애들아 내가 죽였어, 근데.
어, 어!
그냥 내가 됐어. 그래, 야, 야, 내가 믿고 바로 죽여버렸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바로 파이버로. 이야,
야, 이 자식아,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손 들어, 움직이면 쏠버리까! 움직이면 쏜다! 야야야야야, 크로우 나와라! 지금 궁 써!
아, 너무 재밌고. 내가 진짜. 아니야, 지금 생각이
간다! 에네르기파! 파! <laughs> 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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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우리 계속 집중하러 가자.
야, 나 아까 에네르기파 봤냐? 와, 씨, 팽! 와, 야, 진짜. 야, 팽 개쫄려! 간다. 얘들아, 간다. 에네르기파! 아무도 안 맞았네.
너 나한테 똥이. 야, 얘들아.
안 돼! 에드가! 안 돼! 오, 야야야. 야, 사람을 죽이려고 에프킬라와. 사람을 죽이려고 만든 에프킬라. 넌 소멸해야 돼! 이렇게? 어, 어, 야, 나한테 왔어, 나한테! 내 인생 잊지 말아라! 죽여! 아니! 왜 안 죽임?
어디가 왜?
야, 궁 써, 궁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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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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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뀨! 야, 야, 뭐한, 오!
뭐냐?
뭐냐?
야, 뭐냐?
뭐야?
와, 야, 대박. 야, 서준아, 너 이 자식 숨기고 있었어?
서준이, 야, 서준이, 야, 서준이 내고 있어야겠다. 야, 서준이 내
야. 야, 이, 너 이 자식 숨기고 있었구나. 와, 야, 여러분, 아까 시오, 아, 서준이 역전 드라마 봤습니까?
오셨습니다.
서준이 개.
말이 나와.
야, 박서준, 너 너무 감탄해서 말이 안 나오는 거냐?
서준이 그런 거 아닌데? 정재 이걸 왜 뿌려? 그러다 우리가 나 빼고 그걸
이 자식아!
나, 나 중간에 중간 건데 맞지? 어, 잠깐만, 이거 캐릭터 뭐야? 거지야.
어어어, 야, 얘들아, 조심해, 오케이? 어, 오케이가 아닌데?
야, 이거나 먹어.
나이, 아!
이거나 먹어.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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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의 몽둥이 왔다! 공포의 몽둥이! 공포의 몽둥이! 공포의 몽둥이 멈춰!
몽둥아 오지마. 오케이, 서준아 고맙다. 내가 여기서 숨을게. 이라고 할 뻔. 어, 몽둥이다.
어, 야, 살려줘! 살려줘! 야, 몽둥이가 쫓아와요! 몽둥이 발사! <laughs> 좋았어!
몽둥이 뭐냐? 몽둥이 발사!
안 돼! 안 돼! 몽둥이 발사! 안 돼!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야, 이씨, 뭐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바로 한 대. 야, 서준아, 난 일단 튀 있을게. 튀어 있을게. 이 자식아, 오지 말라고, 이쪽으로. 난 겹툭티를 노린다. 야야야, 서준아, 일로 오지마, 오지마.
서준아 어딨어?
오지마. 나는 여기서 갑툭튀 노릴 거니까. 이렇게!
뭐냐, 방금?
발사!
체력, 체력 상대로는 우리가 이긴 것 같아. 아, 정말 아니야.
와! 야! 야, 궁 데미지 댕세! 아, 나 아까 몽둥이 발사 좋았는데.
네, 그렇. 아, 나 파이퍼 진짜 짜증나.
<laughs> 진짜, 파이퍼 짜증나, 짜증나.
아니, 아, 나 튀기면 파이퍼가 가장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야, 잠시만. 서준아! 어.
잘
오케이. 오, 안 돼. 정황공 죽었어. 안 돼. 야, 공포의 몽둥이 오잖아. 얘들아, 도망쳐. 공포의 몽둥이를, 공통, 공포의 몽둥이 잡았다.
나 내가 파이퍼는 죽이고 왔다.
파이퍼?
어, 조심해, 조심해. 얘들아, 내가 여기서 에네르기파 쏠게. 에, 에, 잠깐만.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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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에네르기파! 오케이! 에네르기파! 아, 아, 오냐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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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냐, 오냐냐, 오냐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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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빼갔다.
안 돼! 야, 크로우 나와라, 도망쳐! 안 돼! 안 돼! 야, 이 자식아! 폭발은 예술이다! 멍청이 자식아! 오, 오호? 잠시만. 오, 버즈 자식아! 똥꼬를, 야, 똥꼬가 아주 그냥 탐스럽구만요! 똥꼬가 아주 그냥 탐스러워요. 똥꼬가 정말로 탐스러운 게 아닙니까? 어, 아, 야, 이씨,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어떻게 이긴다?
이거 이거 한 번만.
이길 수 있겠냐고. 이길 수 있겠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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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씨 죽어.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왜 오냐고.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아, 뭐 진짜?
어, 진짜 이거 뭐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아무도, 아무도 죽지 마.
야, 이거 어디야? 나 바로 이거.
야, 이 버즈 자식아, 똥꼬 조심해라, 똥꼬 조심해라, 이 자식아.
안돼, 우리 멤버 죽지 마.
와, 야, 야, 쟤 무빙 개쩌는데? 어어어. 감히 화난 치킨에, 감히 화난 치킨에 던지면은 이렇게는 잡스숑.
근데 맞고요.
야야야야, 얘들아, 너네 죽는다고. 와, 야, 공포의 틱대갈.
야, 브록이 자꾸 날만
오케이. 어, 아파, 아파, 아파.
여기가 우리 숨어있다. 내가 축구고 다 공격을 못해.
야, 우리 포위당했다. 야, 우리 포위당했다. 야, 서준아, 너가. 오케이.
뭔데 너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왜 저런.
오케이, 박서준. 나이스. 야야야야야, 조심해. 야, 조심해, 조심하라고. 로리 형, 조심해.
야, 마태가 떡 먹고 있는데.
마테 사탕을 왜 막 다 쓰고 있쇼.
아, 정말 죽고 있는데. 일로 와.
야, 제발 한 대만. 오케이, 한 대 맞았죠?
정말 못 맞추네. 난 이렇게 맞추면. 어, 잠깐만!
에레르기파! 오, 뇨뇨뇨뇨뇨, 오뇨뇨뇨. 야야야, 서준아, 너가 가. 내가 이쪽을 맡을게. 아니, 씨, 야, 죽었다.
아, 원준아, 진짜로 그러면.
인생은 실전이야. 안 돼. <laughs>
나는 플레이해.
그럼 다음 편에 봐요. 안녕.